그리고 또 재밌는 사항을 또 말씀을 드리자면요. 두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는 addendum이라고 있어요. Addenda. Addenda 같은 경우는 이 purchase contract 14장짜리잖아요. 이 14장짜리 이외에 이제 addendum 추가로 우리가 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lead base paint disclosure statement라고 보이시나요? 이거는 되게 흔하게 저희가 addendum 이제 한 장짜리 이거를 또 추가로 하는 거예요. addendum이 add, add가 추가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더해서 낸다는 건데 lead base paint disclosure statement는 뭐냐면 이게 미국 전체적으로 1978년도 이전에 건설이 즉 완공이 된 콘도나 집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lead 그 납성분이 있는 페인트, 78년 전에는 그런 규제가 strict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꼭 seller가 저희한테 줘야 돼요. Seller는 예를 들어서 납성분이 있다 또는 나는 그거를 인지하지 못한다. 이렇게 항목이 있습니다. 그건 한 장짜리인데 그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또 뭐 들어가야 되는 건 또 뭐냐면 as is condition 여기 세 번째 있습니다. Oops. As is condition. As is가 그 상태대로 산다는 거예요. 나는 집 이거를 구매할 때 내가 이거 본 상태로 구매를 하겠다는 거예요. 즉 뭐냐면은 나는 seller한테 더, 나 이거 더 추가해 주세요. 뭐 예를 들어서 카펫 빼주세요. 카펫을 나무로 깔아줘서 저한테 해주세요. 등등 그런 거를 요구를 안 하고 지금 내가 본 상태로 산다라는 건데 그것 또한 한 장짜리고요. 이거는 무조건 뭐 addendum 추가로 하고 간혹가다 seller가 이거를 이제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 seller는 마켓에 내놓은 상태로만 팔고 싶지 거기에서 내가 추가적으로 막 renovation 수리를 추가적으로 난 안 하겠다. 그리고 바이어도 그거를 인지하고 as is 그 상태로 구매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addenda고 이거는 섹션 D에 있어요. Addenda. 그래서 이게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description은 뭐냐면요. TMK라고도 합니다. Description 여기는 TMK, Tax Map Key인데 이거는 고유 번호예요. 미국에서는요. 모든 집들이 그 고유 번호가 있습니다. 뭐 우리 지문처럼 또는 우리 그런 주민등록증 Social Security Number 같이 그냥 집들의 Social Security Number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되겠죠? Division. 여기 하와이 오아후 섬인 one이에요. 왜냐하면은 하와이에서도 division 여러 개 있어요. 카와이 섬도 있고 마우이도 있고 빅 아일랜드도 있고 라나이도 있고 몰로카이 섬도 있고 섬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하와이는 오아후는 division 1. Zoning 같은 경우도 달라요. 뭐 알라모아나 zoning. 그러니까 zoning 같은 경우는 알라모아나 쪽에도 있고 뭐 카카아코 쪽 zoning도 있고 리조트 zoning도 있고 apartment zoning도 있고 되게 다르다는 것도 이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등등 있고 뭐 inclusion 같은 경우에는 그 집에서 포함되는 거, 포함돼서 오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에어컨, 케이블, 그다음에 팬 여기 이렇게 이런 선풍기, 이게 꽂는 선풍기 말고요. 이제 천장에 매달려 있는 뭐 ceiling fan이 따라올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seller가 이제 그 MLS에 쫙 기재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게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오븐도 따라옵니다. 또는 이제 dishwasher 따라오고 pool equipment 다 따라옵니다. 여기 photovoltaic system, 뭐 PV는 이제 지붕, 만약에 주택 같은 경우는 지붕에 PV를 설치하면 태양열로 쫙 받아서 전기를 제공한다는 건데 여튼 그것도 있고요. 뭐 washer, dryer, washer도 따라옵니다. 뭐 dryer도 따라옵니다. 이거는 제가 이걸 다 체크를 할 거고 그 체크하는 기준은 MLS 그 부동산 올릴 때 MLS는 부동산 에이전트만 들어갈 수 있는 따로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그 사이트에 이제 그 seller, 집주인을 대표하는 listing agent가 기재를 다 하겠죠. 이거 이거 따라온다. 또는 세탁기랑 드라이어는 seller가 가져간다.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다 기재를 해야 돼서 14장짜리 이걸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거 재밌는 거 말씀을 드리면요. 섹션 L이에요. L. Termite, 흰개미. 이거는 하와이에서는요. 흰개미 inspection, termite inspection을 해요. 그거를 L2라고 해요. L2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seller, 보통 seller가 부담을 하고요. 바이어가 원하는 회사를 지정을 합니다. 하와이에서 이제 termite inspection을 하는 회사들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뭐 추천을 해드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거를 seller한테 내 바이어는 Kilauea Pest Control 회사에서 termite inspection 하는 걸 원한다. 그러면 seller가 그렇게 해야 되고요. 하와이는 흰개미가 많아요. 그러니까 다 많은 데는 아니지만 많은 집들도 있고 흰개미가 이제 뭐 카운터에만 있거나 그러면은 이제 termite inspector가 inspection 하면서 spot treatment라고 해요. 여기 흰개미가 조금 이 코너에 있습니다. 그래서 spot treatment 하고 나중에 그 리포트를 쫙 정리를 해서 바이어한테 보내줍니다. 그래서 등등 하셔야 될 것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뭐 21일 만에도 가능하고 45일 만에도 가능한데 45일, 즉 대출을 꼈을 때 조금 더 길어지는 이유는 대출 회사에서 appraisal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대출 회사에서도 이 집이 정말 80만 불에 나왔는데 80만 불의 가치가 있는지 대출 회사에서 확인을 한 다음에 바이어한테 이 금액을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출 회사는 이제 그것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확인하는데도 좀 시간이 걸려요. 왜냐하면 그거는 appraiser 이분한테 해주세요가 아니라 이제 appraiser들이 쫙 있으면 그 중에서 오더를 보내면, 그러니까 대출 회사에서 그럼 그 오더를 pick한 사람이 그러면 그게 appraiser가 되는 거예요.
이제 감정평가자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딱 집에 와서, 그러니까 구매하시는 그 집에 와서 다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 평가를 할 때 그 집 가치만 확인을 할 때는 그 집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집 주위에 최근에 팔린 금액대들도 무조건 봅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 통괄적으로 했을 때, 아까 만약에 appraisal 했는데 우리가 오퍼한 80만 불보다 적게 나왔다. 예를 들어서 80만 불보다 적게 나왔다. 그러면은 만약에 뭐 1만 불 차이가 난다. 80만 불 대출 받았는데 79만 불이래요. 감정평가단이. 그러면은 1만 불 차이잖아요. 그러면은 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 방법이에요. 뭐 두 가지 방법이에요. 여러 가지가 아니라 첫 번째는 우선 seller한테 그거를 말해요. 79만 불이라고 한다. 79만 불로 내리자. 그럼 80만 불에서 79만 불, 1만 불을 내리는 거예요. 왜? 감정평가단이 이 집은 79만 불이라고 평가를 했으니 79만 불이라고 하자. 만약에 seller가 오케이 그러면은 new purchase price, new price는 79만 불이 되는 거예요. 근데 seller가 안 돼. 나는 80만 불 무조건 받을 거야. 그러면은 바이어가 나 1만 불 없어. 그러면은 계약 파기가 되는 거고 알았어. 난 이 집이 너무 좋으니까 1만 불 더 내 돈으로. 왜냐하면은 80만 불짜리 80만 불이라고 계약서에 썼는데 대출에서는 79만 불밖에 안 된대요. 그럼 1만 불은 cash로 바이어가 bring 해야 돼요. 뭐 그런 방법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seller 같은 경우는 backup offer들도 있는 경우가 있어요. 즉 바이어 로즈 장이랑 그러니까 바이어랑 이제 계약이 들어갔지만 혹시라도 이제 에스크로가 파기가 됐을 때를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seller는 backup offer도 갖고 있는 seller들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현재 내가 1순위로 뽑은 이 오퍼랑 에스크로 들어갔을 때 closing이 안 될 경우에는 나는 백업이 있다. 뭐 그러면 그 백업이랑 하겠죠. 그래서 등등 이렇게 있으니까요. 하와이 부동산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고 이거를 정말 여러분의 입장에서 여러분을 대표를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이 신뢰하시는 에이전트랑 일을 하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와이 부동산 구매 절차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피드백 밑에 꼭 주세요. 저는 영상 그런 댓글 보고 답장도 하고 하니까요.
그것도 읽으면서 막 힘도 되고 그걸 읽으면서 뭐 제안해 주시는 것도 있으면은 또 그거를 참고를 하여서 영상을 또 만들 거고요. 등등. 오늘 저는 이제 에바 closing이 있습니다. 그래서 closing 판매 완료가 되는 그 주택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신나요. 너무 신납니다. 저도 열심히 일해서 돈을 받는 날이고요. 저희 바이어는 이제 새 집주인이 됐고, 그거는 또 새 집이에요. 새 집. 그리고 이제 seller분께서는, seller는 이제 그게 개발자예요. 왜냐면 여기는 아예 새 집이거든요. 그래서 개발자도 이제 집을 팔게 된 거고 아주 행복한 날입니다. <laughs> 그래서 에바까지는 여기 카할라에서 에바까지 한 40분 걸려요. 저는 여기 이 lunchroom 곧 이제 동료들이 올 거예요. <laughs> 출근을 하기 때문에 빨리 이거를 마무리를 하고 이제 정리를 하고 운전을 해서 에바로 향하겠습니다. 에바는요, 이걸로 살짝 보여드릴게요. 에바로. 잘 보이시나요? <laughs> 이게 오아후 섬이잖아요. 이렇게 가까이. 오아후 섬이에요. 오아후 섬. 오아후 섬은 제주도보다 작죠. 에바 이쪽이에요. 보이시나요? 여기 에바. 에바 비치 이쪽. 제가 있는 쪽은 여기예요. 이쪽 카할라 다이아몬드 헤드 있는 여기에서 쭉 고속도로 타고 일로 가야 됩니다. 카폴레이 에바 이쪽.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먼 거리는 아닌데 이제 트래픽이 좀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시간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등등. 잘 보이시나요? Oops. 이게 ring light가 반사가 많이 되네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Construction does, but he will handle warranty.
Okay, sounds good, sir.
Yeah, so I need to install that sign.
We'll do our best at
So no one's moving in right now, right? I'm gonna leave the cone so no one pulls in the driveway, but I will install the home occupied sign.
Nope, no one is moving. Okay, sir. Oh, wow. All right. So we're installing home occupied sign.
Here, I'll do that while you're getting started. We'll just put this in the yard.
We're just gonna re-go over the list.
Okay, sir.
And yeah, couple signatures.
All right. This is exciting moment.
Yes.
Oh my God. Hold on. They want to keep one AC or whatever.
Recommended at 74.
Okay, 74. It's already installed for 74. <gasps> Okay, the shades are here.
Yes, they are.
All right, do you want me to close the door? No.
Doesn't matter.
Okay, so we have the shades roller. Are there a lot to sign?
Excuse me?
Are there a lot to sign?
They?
Yeah.
Or you?
Me, because I'll be...
Yeah. Oh, yeah.
Okay, sounds good.
Yeah.
Okay. Hey guys, today is such an amazing, exciting day for my clients. So we are closing it. I'm here with Jamie, who helped me walk through everything to make sure that everything that was on the punch list is all fulfilled and it's all complete. So I just want to introduce Jamie. Jamie is here.
Hello, I'm Jamie, Construction Assistant Superintendent, and we build homes for happy homeowners.
Yay! And then so when you close, you're gonna get this cool, cool, cool gift. I don't even know what's in it, so I'm gonna wait until my...
A bar of gold.
Huh?
A bar of gold.
Oh wow, a bar of gold. I will love that. Do I get one too? Because I'm an agent? Maybe not, I don't know.
Of course, we'll ask sales.
Okay.
That's actually from sales. So we'll bother sales.
This is from sales. All right, so my client is going to open this when they arrive in Hawaii. So I'm going to just sign the rest and then I'm gonna head out. I'm gonna give you guys a quick tour of this property after, so stay tuned. Huh?
You're gonna want to test that after.
Okay. So they're setting this up. All right, after that, okay. Huh?
I'll try to find you on IG, but I don't have a personal. I have this.
Hello, 안녕하세요. 저는 하와이에서 부동산을 하고 있는 로즈장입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요, 에바예요. 에바의 DR 홀튼이라는 개발업자가 지금 집을 많이 짓고 있어요. 그래서 이 커뮤니티는 마마카고, 이 마마카는 single family home이에요. 오늘 제 고객분께서 closing, 판매 완료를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마지막 다 set up하고 DR 홀튼 개발업자에 일하시는 분들 오셔서 집에 설치 같은 거 하고 final walkthrough도 하고 키도 받으셨고요. 너무 너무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게 하늘색도 아니고 파란색, 약간 회색, 너무 이제 모던한 스타일인데 정말로 저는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거의 100% 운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lottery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lottery에 당첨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총 150 분들이 이제 그 apply를 했고 그 중에서 12개의 집만 release가 됐는데 저희 고객분께서는 한 번 거셨는데 아홉 번째 뽑히셨어요. 12개, 그 12채 중에서 9채, 그러니까 아홉 번째로 순위가 뽑히셨는데 원하시는 첫 순위가 됐어요. 그러니까 집도 이제 호명이 될 때 첫 번째 뽑히신 분이 가장 먼저 이제 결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집은 가장 제 고객분께서 원하셨던 floor plan이었고 가장 큰 floor plan이고 저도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floor plan이었는데 그게 되셨어요. 저는 이게 안 될까봐 누가 그 앞에 일전에 이제 뽑으신 분이 하시지 않을까라고 이제 약간 걱정을 했었는데 Great things happen to great people. 정말 좋은 분들에게는 좋은 일들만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 closing을 했고요. 아, 너무 제가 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고객분들이 이제 저를 유튜브로 찾아주셨고 저도 아직 한 번도 직접 뵙지는 못했어요. FaceTime으로는 여러 번 이제 화상 채팅으로는 했습니다. Inspection 할 때나 이렇게 했는데 직접 뵙는 것은 2달 후에 될 거예요. 그래서 아주 아주 기대가 됩니다. 얼른 빨리 만나뵙고 싶고요. 지금 여기는 외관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아직 이렇게 짓고 있고요. 아직도 짓고 있고 이렇게 이미 이사한 가족분들도 계시고요. 여기처럼 이제 집은 다 완공이 되었지만 이제 한 조금 후에 하와이 오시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여기는 무조건 primary resident여야 돼요. 즉 여기에서 거주를 하셔야 돼요. Investment property로 사시는 게 아니라 직접 여기에서 거주하실 분들이 이제 하실 수 있어요. cash로 하셔도 되고 대출 받으셔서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DR 호튼에서 전문적으로 그 대출하는 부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대출로 하실 경우에는 loan officer들과 이제 얘기해서 rate도 비교하고 어떤 benefit들이 있는지도 확인하시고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지금 이제 다시 타운으로 가야 돼요. 한 35분 정도? 그래서 아주 좋은 거리예요. 그래서 음악 들으며 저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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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뵙겠습니다.